오늘은 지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공개 이후 현재까지 오십육 점 일구 퍼센트라는 압도적 수익률을 기록하며 증권 섹터의 황제로 군림 중인 별표 별표 키움증권 별표 별표의 대서사시를 복기합니다. 대한민국 증시가 사상 처음으로 세계 시장을 주도하며 지수 오천 피라는 전대미문의 시대를 연 지금, 키움증권이 왜 승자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 내용을 육십 퍼센트 이상 대폭 확장한 초정밀 기술적 분석과 함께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대한민국 증시가 사상 처음으로 세계 증시의 first mover가 되었습니다. 코스피 오천 피라는 최고치를 경신하며 전국적인 주식 열풍이 불고 있는 지금, 키움증권은 그 거대한 파도의 가장 높은 곳에 서 있습니다. 예탁금의 폭발적 증가, 지수 상승은 대기자금인 고객 예탁금의 급증을 가져옵니다. 이는 증권사 입장에서 무위험 이자 수익, 신탁 수익을 극대화하는 천문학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합니다. 신용매매 및 미수금의 활성화, 강세장 확신이 깊어질수록 투자자들의 레버리지 활용도가 높아집니다. 신용공여 잔고의 증가는 증권사의 핵심 수익원인 이자 수익을 가파르게 끌어올리며 영업이익률을 비약적으로 상승시킵니다. 거래대금 증가의 선순환, 사상 최대 거래량을 동반한 오천 피 돌파는 수수료 수익의 잭팟을 의미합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 점유율 일 위인 키움증권에게 거래대금 증가는 곧바로 직결되는 현금 창출원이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거시적 실적 폭발 시나리오를 미리 읽고 연기금의 매집과 결합된 키움증권을 여러분께 바쳤던 것입니다. 자, 이제 기술적 분석의 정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 분석의 세밀함을 육십 퍼센트 더해 차트의 뼈대와 근육을 완전히 해부합니다. 이평선의 정배열 응축과 에너지 폭발의 임계점, 추천 당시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일 선은 완벽한 정배열을 유지하며 수렴했습니다. 특히 장기 이평선이 아래에서 단단히 받쳐주고 단기 이평선이 위로 부채꼴처럼 펴지는 확장 초기 단계는 시세의 기울기가 수직으로 꺾이기 직전에 가장 강력한 매수 신호였습니다. 육십일 선, 수급선의 철벽 지지와 하방 경직성, 장기간의 조정기간 동안 주가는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단 한 차례도 위태롭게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거대 자본이 주가를 특정 가격대 위로 철저히 관리하고 있다는 증거이며 지수 오천 피를 향한 세력의 확신이 투영된 구간이었습니다. 박스권 상단 돌파와 매물대 클리닝, 오랫동안 주가를 짓누르던 장기 박스권 상단을 압도적인 대량 거래를 동반해 돌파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격이 오른 것이 아니라 과거의 모든 저항 매물을 세력이 통째로 받아내어 상방을 매물 공백 상태로 만들었음을 뜻합니다.
이십일선 재안착과 심리적 지지선 확인, 돌파 이후 주가는 이십일선까지 아름다운 눌림목 조정을 주었습니다. 여기서 재차 안착하며 반등했다는 것은 단기 차익 실현 물량을 새로운 매수 주체가 완벽히 소화했음을 의미하는 확인 사격이었습니다. 상승 돌파 갭, 갑의 출현, 세력의 최종 선언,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나타난 상승 돌파 갭은 이번 분석의 백미입니다. 기술적 분석에서 이 갭은 세력이 개인들에게 저점 매수 기회를 주지 않고 시세를 급격히 끌어올리겠다는 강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거래량이 실린 이 갭은 절대 메워지지 않는 승리의 흔적이 되었습니다. 보조지표의 입체적 확신, 엠에이씨디는 영선 위에서 강력한 시그널 발산을 시작했고 알에스아이는 강세 영역인 육십 선을 뚫고 과열권으로 진입하며 추세 가속화를 증명했습니다. 특히 오비브이 지표가 주가 상승폭을 압도하며 우상향한 점은 연기금을 포함한 큰 손들이 물량을 전혀 털지 않고 보유 중이라는 확실한 지표였습니다. 여러분, 대형주인 키움증권으로 오십육 점 일구 퍼센트라는 수익을 거둔 것은 결코 단기 매매의 결과가 아닙니다. 지금처럼 대한민국 증시가 세계를 리딩하고 지수가 신고가를 경신하는 강세장에서는 하루 이틀의 잔파도에 흔들리기보다 중장기적으로 세 개에서 여섯 개월 이상 시세의 줄기를 온전히 가져가는 전략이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줍니다. 시세는 산맥을 만들며 우상향합니다. 좋은 종목을 선점했다면 시간이라는 최고의 파트너와 함께 하십시오. 진정한 부의 축적은 인내에서 나옵니다. 성공적인 복귀를 마무리하며 우리가 지켜온 정교한 가격 가이드를 다시 한번 각인시켜 드립니다. 매수 가격 삼만 오천칠백오십 원 삼만 사천 원 구간의 철저한 분할 매수. 연기금의 매집 전환과 박스권 돌파를 확인한 최고의 타점이었습니다. 일 차 목표가 이미 강력하게 돌파하며 수익을 안겨준 삼십삼만 원. 최종 목표가 오버슈팅 시 지수 오천 피 시대의 실적 하이라이트가 반영될 삼십팔만 원까지 상방을 열어두고 대응하십시오. 손절 가격, 우리의 자산을 지키는 최후의 보루인 삼천백 원. 역사적 바닥을 기준으로 잡은 어떤 경우에도 지켜야 할 약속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식 인생을 바꿀 별표 별표 생명선 관리법 별표 별표에 대해 조언을 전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주식은 수익을 내는 법보다 지키는 법이 훨씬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단기 투자자들에게 심리적인 생명선은 이십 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주가가 탄력을 잃고 이십일 선을 하향 이탈한다면 단기 흐름이 꺾였다는 신호이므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처럼 세 개에서 여섯 개월 이상의 중장기 대시세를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기준은 훨씬 더 묵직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 문장을 꼭 가슴 깊이 새기십시오. 진정한 추세의 종말은 주가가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압도적인 거래량을 동반한 강력한 하방 이탈 장대음봉으로 뚫고 내려갈 때 비로소 완성됩니다. 육십일 선은 수급의 허리이자 연기금과 같은 메이저 세력들이 자신들의 평균 단가를 필사적으로 방어하는 마지막 자존심입니다. 거래량 없는 일시적 훼손은 개미 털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평소 거래량의 몇 배가 터지며 육십일 선을 장대음봉으로 깨버린다면 그것은 세력이 떠났다는 확실한 최종 비상경보입니다. 그때는 미련 없이 시장을 나와 자산을 지켜야 합니다. 키움증권은 이제 오십육 퍼센트를 넘어 전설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원칙을 지키는 대담한 투자자만이 시장이 주는 진정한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